내일장 바이킹 종목 세진중공업입니다. 조선업 호황의 낙수 효과가 기대되는데요. 높은 수익성에도 불구하고 저평가된 종목으로 부각받고 있습니다. 자세한 내용은 이어서 설명해 드릴게요. 다음 주 시장에서 주목할 종목 바로 세진중공업입니다. 바로 알아보도록 할게요. 전문가님, 이 세진중공업 전문가님 되게 확신이 크신 것 같아요.
아, 네. 이유가 있어요. 이유가 있는데 그걸 지금부터 좀 설명을 드릴게요. 제가 세진중공업을 이틀 전에도 가지고 나와서 말씀드렸고 오늘도 <laughs> 다시 한번 가지고 와서 말씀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이 내용들은 어쨌든 다 아시는 내용들이고 제가 앞에 한번 설명을 드렸으니까 넘어갈게요.
네.
넘어가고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해볼 게 뭐냐면요. 방금도 말씀을 좀 드렸지만 어, 내가 이 상한가 만든 사람의 주체다라고 생각을 우리가 해봅시다. 우리가 해보면 어, 몇 년 동안 이제 해당 주식이 흘러가면서 뭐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하는 사람들도 많고 앞전에 물려 있는 사람들도 다 많았을 거예요. 그런데 엄청난 돈을 쏟아 부으면서 그 모든 사람들한테 본전을 다 줬다라는 건, 그리고 나서 주가를 이렇게 뺄까요? 그럼 본전을 준 의미가 없다는 거죠. 누군가는 주가를 이렇게 만든 큰 손이 있는데 이렇게 만든 이유가 결국엔 어, 모든 사람들이 다 수익을 보고 다 벌어갔으면 좋겠어요 라는 마인드로 상한가를 만들지 않았다라는 거죠. 그래서 지금은 흔들고 있는 단계고요. 이 상한가를 만든 건 다 본전을 주고 흔드는 건 앞으로 추가적인 더 상승 모멘텀이 있고 더 높은 자리를 만들기 위해서 이제 개미털기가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 거래대금을 저는 믿습니다. 이 거래대금을 믿고 있기 때문에 이 정도의 거래대금의 상한가인데 역사적 신고가다. 무조건이다. 로보티즈도 제가 확신 있게 말씀드렸죠. 근데 로보티즈는 눌러주지 않고 바로 간 경우고요. 로보티즈 말고 세진중공업은 눌러주고 있는 단계고요. 그래서 어 제, 제가 그전에도 구천 원 손절 라인 말씀드렸지만 이 가격까지 안 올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. 그래서 눌러주면 thank you인데 아마 눌러주지 않고 올라갈 가능성이 높습니다. 그래서 어 우리가 월요일날 공략을 할 때 시초가, 그리고 목표가 만 삼천팔백 원, 손절가 구천 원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